서울 이문동의 한 피자 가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혼자 계시네요?
아, 네. 친구들은 다 고향에 있고 저 혼자 서울에 있어서요.
서울로 상경한 지도 벌써 오래전, 치피도 원래는 쾌활한 성격이었다.
와.
그러나 꿈을 쫓아 홀로서기를 선택한 치피. 헤어지는 것은 쉽지 않지만 세계 최고의 피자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서울로 향한다. 과연 치피는 서울의 피자집들을 넘어 학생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피자가 될 수 있을까? 그럼 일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일한 지요? 어, 여기서는 한 팔 년 일했고, 전체 합하면은 한 이십칠 년 정도 일했습니다. 아, 장사가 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자주 찾아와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단골들 때문에 좀 힘이 나죠. 그리고, 어, 무엇보다 값싸게 맛있는 피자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이때 들어오는 주문.
아, 예, 금방 드릴게요.
사실 치피에게는 큰 고민이 있었는데,
엥, 이거 파인애플 피자잖아?
그렇다. 서울치즈 스페셜 피자는 사실 파인애플 피자였던 것이다.
저는 좀 좋아하는데 쟤는 싫어해서 이거 조금 포장해주세요.
네?
어떻게 피자에 파인애플이?
어?
포장해주세요.
당황스러운 치피.
아, 파인애플이 그렇게 별론가? 난 맛있던데. 아니, 피디님, 피자에다가 뭘 넣으면 좋을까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어때요?
어? 사람들한테요?
뭔가 비장하게 나타났다. 오늘은 학생들에게 직접 인지도를 테스트하는 날이다.
제 원픽인데다가
아, 제 원픽이요?
어, 어, 하나 더 뭐 해.
과연 치피는 계속 선택받을 수 있을까?
서치피도 솔직히 인정?
인정. 붙일 거야?
드디어 인정받는 치피. 뒤이어 많은 학생들이 서울치즈 피자를 선택했다. 손님들이 남기고 간 메모를 읽어보는 치피. 어떤 피자가 되고 싶어요?
저요? 저는 이문동 사람들한테 사랑도 많이 받고 추억을 주는 그런 피자가 되고 싶어요.
오래된 단골부터 새롭게 방문한 손님, 인근 학생들과 주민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곳에 모였다. 오늘은 테스트를 통해 서울치즈피자의 신메뉴가 나올 예정이다. 보다 못한 사장님이 나섰다.
아,
뭐든지 적당히가 중요한 법이다. 오늘을 위해 학생들의 선호도를 반영하여 끝없는 공부와 테스트를 거쳤다. 서울치즈 피자라는 이름에 걸맞게 백 퍼센트 서울우유치즈를 듬뿍 넣는다. 오븐에서 잠깐의 시간을 거치면 따끈따끈 맛있는 피자가 완성된다. 총 네 가지의 피자 중에 단 두 가지만이 신메뉴로 출시된다. 정식 출시 이전까지 아직 고려해야 할 것들이 많다.
적당히 넣어야지 많이 넣으면은 다른 맛을.
인테리어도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다. 각종 기구와 가구들이 가득한 이곳에서 새로운 인테리어에 걸맞는 가구를 들일 예정이다. 드디어 공사가 시작되는 날이다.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메뉴판 작별했습니다.
과연 인테리어는 어떻게 바뀔까? 공사가 끝난 후 다시 서울치즈피자를 찾아갔다. 훨씬 더 깨끗하고 쾌적해진 내부. 오픈 전 학생들을 맞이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열심히 닦는다.
신메뉴를 홍보하기 위해 거리로 나왔다.
어, 지금 어떤 거 하는 중이에요?
아, 네, 지금 어, 저희 서울치즈피자 이제 인테리어도 끝나고 신메뉴도 새롭게 생겨서 사람들한테 이제 시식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위해 열심히 준비한 치피와 친구들. 점점 사람들이 몰려든다. 외국인까지 즐기는 서울치즈 피자. 중학생 친구들도 다 같이 시식회에 참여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은 어때요? 진짜요?
찍는 거 있어요.
드디어 일 등이 나왔다.
와, 진짜 일 등 나왔어.
진짜 일 등이에요? 진짜 일 등이에요?
진짜 일 등이 맞다. 다른 친구들도 차례대로 이벤트 상품을 받아간다.
잘 가.
처음엔 사실 아무것도 몰랐어요. 학생들이 찾아와서 그때 있는 거 알았고, 그래서 또 주변에 청춘의 밥 사업을 한 가게들이 몇 군데 있어서 가서 알아보니까 좋은 사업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도 저희 특히 딸이 와서 보더니 음, 잘 되었다고 얘기하고, 또 종종 공사하는 중에 학생들이 이제 피자 먹으러 왔는데 어, 아줌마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예뻐졌어요 이런 얘기도 하고 매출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디자인하는 학생들, 저기 건축하는 학생, 메뉴 개발하는 학생도 있었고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서 여기가 반지하라 좀 거미줄도 낀 데도 있었고 페인트한 데가 벗겨진 데도 있었는데 그걸 다 말, 말끔히 마무리해 주셔갖고 너무 좋고요. 간판도 옛날에는 좀 하다만 간판 같이 뭔가 디자인이 대담한 간판, 이번에는 좀 완벽한 게 된, 완벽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 건축학과 전공생으로서 어, 제가 상상한 공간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특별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실제로 제가 가진 어, 재능이나 제가 배운 지식을 누군가의 생업의 현장에 어, 실질적으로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에서도 할 수 없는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외식경영 전공하면서 평소 대학교 식당을 다닐 때 아, 간이 좀 더 됐으면 좋겠다, 조금 더 메뉴판이 단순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요. 대상에서 영세식당을 위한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계속 하고 싶어서 이 년 차에 지원하다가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코로나 이후에 사라져가는 식당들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프랜차이즈 대신 든든하고 어, 맛있는 식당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대학가 식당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고자 이 활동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내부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버건디와 월넛을 이 포인트 컬러로 잡고 각종 요소들을 추가했습니다. 어, 이 추가한 요소들 중 하나가 벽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벽돌이 저희 공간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치즈 피자의 추억과 헤리티지 이미지를 살릴 수 있도록 외부의 색상과 간판 디자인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한눈에 띄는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서 명확한 색을 적용했고, 기존 간판의 복잡한 요소를 정리하고 간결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야간에도 식당의 존재감이 느껴지도록 조명 위치와 밝기를 조정했습니다.
기존의 공간에는 포장 손님들을 위한 공간이 없었어요. 그런 포장 손님들을 위한 공간이 새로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웨이팅 존을 마련을 했고요. 예전에는 어, 사장님이 쉬시는 개인 공간이랑 손님들이 이용하는 홀 공간의 구분이 따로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어수선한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런 사장님의 개인 공간 또 홀 공간을 구분지어서 좀 더 깔끔한 그리고 정돈된 공간을 계획했습니다.
어, 신메뉴 개발 과정에서 중점적으로 개선하고자 했던 부분은 서울치즈 피자의 가장 큰 장점인 저렴한 가격은 살리되 대학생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만큼 좀 트렌디한 메뉴를 개발하려고 했습니다. 여러 번의 설문조사와 관능평가 끝에 콘옥수수 피자랑 타코 피자를 신메뉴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홍보 이벤트 했을 때 정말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는데요. 중학생 친구들이 다 같이 와서 이제 뽑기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때 일 등이 나왔었어요. 친구들이 굉장히 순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개선을 통해 서울치즈피자가 지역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친근한 맛집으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서울 치즈 피자가 단골 손님뿐만 아니라 처음 방문한 손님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발전되기를 기대합니다.
어, 저희 청춘의 밥 팔 기 이제 마무리 짓지만 우리 사장님 끝까지 건강하게 잘 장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가게 이름에 서울이 들어간 만큼 이 서울을 대표하는 피자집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는 경희대와 외대 근처에서 긴 역사를 이어오신 만큼 더 많은 학생분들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추억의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어, 서울치즈피자는 저렴하고 푸짐하게라는 학생들의 든든한 식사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사장님의 철학이 담긴 아주 오랫동안 있었던 식당인데요. 앞으로도 학생들이 여기서 맛있고 든든한 식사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오랜 시간 학생들과 함께 인연을 쌓아온 만큼 앞으로도 학생들과 더 좋은 인연, 많은 인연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자, 찍을게요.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다 나오나?
아, 여기 이거
하나, 둘, 셋. 어, 처음 나, 처음 나, 처음 나. 어떤 피자가 되고 싶어요? 네. 아, 어차피 지금 장사 안 하시니까.
응, 안 하니까.
와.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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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뭐 먹을래? 뭐 먹을래?